방어전을 앞둔 기분이 썩 좋아 보이시지 않네요.
상대가 편예준 선수인데 이미 제가 한번 이겼던 선수고 아직 4전밖에 되지 않아서 타이틀 도전자로서 좀 명분이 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시합을 수락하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 뭐 시합을 빨리 뛰고 싶기도 하고 사실 안 뛰려고 했는데 로드FC에서 되게 특급 대우를 해줘서 많은 돈과 좋은 대우를 해줘서 시합에 뛰게 되었습니다.
편예준 선수가 작년에 데뷔를 했는데 컨텐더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뭐 편예준 선수가 뭐 직전 경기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되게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아직 로드FC에서 전적이 많지 않고 사실 그냥 애매한 선수들을 이겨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로드FC에서 10전 10승을 하고 타이틀전을 받았는데 편예준 선수는 2승인가요? 2승하고 타이틀전 받는 게 <laughs> 저는 사실 뭐 마땅치 않죠.